무더운 여름 가운데 또 이렇게 수요 예배로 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벌써 반년이 뚝딱 지나갔습니다. 이제 <laughs> 올해 이번 주부터 이제 하반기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7월, 8월은 교회학교, 여름 성경학교와 또 수련회로 전 부서가 바쁜 달입니다. 다음 주 이제 토요일부터 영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이제 시작이 되므로 본격적인 여름 사역이 시작이 됩니다. 부서 사역자들은요, 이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1년 중 가장 중요한 행사로 보고 열심히 준비합니다. 그럼 왜 여름 성경학교가 수련회가 중요할까요? 먼저는요, 다음 세대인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증할 때요, 수련회 때 하나님을 만났어요 라는 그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지요. 그만큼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많은 교회 학교 아이들은요, 실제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신앙의 기초를 놓는 훈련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재미있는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아이들은 더욱더 교회에 친근하게 되고 말씀을 더욱더 사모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여름 성경학교는요, 또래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배우며 신앙 공동체를 경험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요즘 아이들은요, 친구가 없으면요, 교회도 가지 않습니다. 즉, 또래 문화가 형성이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요, 이러한 또래 아이들과 함께하며 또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또 신앙 공동체가 어떠한 곳인지를 알게 해준다는 의미에서 여름 성경학교 또 수련회는요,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전도사 사역을 하기 전에 이 대광교회에서 초등부 교사로 섬겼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요. 당연히 이제 수련회도 같이 가곤 했는데요. 그때 저는요, 수련회를 위한 선생님들의 헌신과 또 봉사해 주시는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의 그런 헌신을 보면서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아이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아이들 먹을 음식을 해주기 위해서 땀을 뻘뻘 흘리며 고생하는 것을 보면서 와, 저거는 진짜 누가 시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정말 어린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할 수가 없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렇게 헌신하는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의 모습을 아이들도 사실은 봅니다. 아이들 또한 교회 공동체가 어떠한 곳인지를 다는 아니겠지만 어렴풋이 알게 되는 것이죠. 교사는 교사대로 봉사하는 분은 또 봉사하는 분들 나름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아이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총체적인 사랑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교회가 어떠한 곳인지를 느끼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결론은요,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정말 중요한 행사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기간 동안 우리 영아부에서도요, 영아부에서부터 초등부까지 같은 주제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해요라는 주제로 영아부부터 초등부까지 각 부서의 특성에 맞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희 영아부에서도 같은 주제로 이제 다음 주부터 10일, 13일 양 이틀간 진행을 하는데요. 아기들이라서 뭘 할까 궁금하시죠? 그치만 재미있게 나름대로 잘 합니다. 영아부 아이들은요, 온몸으로 예배가 어떠한 것인지, 또 기도가 어떠한 것인지, 또 찬양이 어떠한 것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큰 아이들처럼 지식적으로 배울 수가 없죠. 영아부 아이들은 지식이 아니라 오감을 통해서 정서, 예배의 정서, 또 기도의 정서, 또 찬양의 정서를 배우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 아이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예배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하나님은 어떠한 예배를 받으실까요? 당연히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겠지요. 그렇다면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가 어떠한 것일까요? 어렵지요. 예배 시간에 집중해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의 말만 잘 들으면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예배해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4장 8절부터 10절을 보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올라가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자신에게 엎드려 절하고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단의 말에 예수님은요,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하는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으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틈타서 아주 교묘하게 그 자리를 엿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사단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도록 깨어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예배해야 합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고 다른 것을 예배하도록 유혹합니다. 그렇다면 사단은 어떤 것으로 유혹을 할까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 대략은 아마 알고 계실 것입니다. 알면서도 넘어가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먼저는요, 물질과 소유의 유혹입니다. 돈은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없어서는 안 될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물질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넘어져서 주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자기 중심적인 삶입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중요한 것이죠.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우선이 되어서 하나님보다 내 감정 또 내 욕구를 섬기는 것입니다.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의 자리에 있어도 집중하지 못하는 것은 내 중심적인 사고 때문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버려야만 하나님만 예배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우리가 사단의 유혹에 쉽게 빠지는 것은요, 쾌락과 오락의 우상화입니다. 이것은 우리 장년들보다는요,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에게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중독적인 미디어 소비, 또 게임, SNS 등으로 하나님을 찾을 시간과 마음을 모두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은요, 밤이 새는 줄도 모르고 빠져듭니다. 초등학교까지는 부모의 말을 어느 정도는 듣지요. 그렇지만 이 시기가 넘어서서 사춘기가 되고 또 중학교, 고등학교가 되면 이제 부모의 말을 잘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배를 잘 드렸던 아이들도 어느 순간 교회에 가기 싫어하고 재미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배보다도 더 재미있는 것이 세상에 너무 많다는 것을 우리 아이들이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아이들을 사단은 쾌락과 오락으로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사단은 이렇게 진리를 교묘하게 속이고 진리가 아닌 것에 눈을 돌리게 합니다.
그러기에 사단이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우리가 먼저 깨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의 인정과 평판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도록 사단은 유혹합니다. 요한복음 12장 43절을 보면 저희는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계실 자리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의 시선, 사회적 성공을 더 중요시한다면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렇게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께만 드려야 할 예배, 충성, 우선순위를 다른 것으로 바꾸려고 유혹합니다. 결국 예배의 중심이 흔들리게 되면 우리의 삶이 다 흔들리고 가고자 하는 방향마저 어긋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사단의 유혹이 있다는 것을 알고 깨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삶의 핵심입니다. 그 예배를 지키는 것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우리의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려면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만 예배하는 예배로 회복할 수가 있을까요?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13절을 같이 한번 볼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시는 행동은요, 단순히 성전을 깨끗이 하는 정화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예배, 회복을 위한 신적인 심판과 개혁의 행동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먼저 우리의 예배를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제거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인간의 감정의 충족이나 오락, 분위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행위이죠. 그래서 예배 안에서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식하거나 감정의 효과나 형식이 중심이 된다면 그것은 성전 매매와 같은 왜곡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준비할 때 모든 순서가, 즉 찬양과 기도, 설교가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를 늘 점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예배 회복의 기준을 말씀에 두셨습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이라고 말씀하면서 말씀이 기준임을 밝히셨습니다. 사람의 전통이나 트렌드가 말씀보다 우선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것이 말씀보다 우선될 때 예배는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는 반드시 성경적 원리에 따라 구성되어야 하며 설교는 말씀을 충실히 해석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예배가 회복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예배를 준비할 때 회개와 경건의 삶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는 것이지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의 예배의 자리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만 있다면 다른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과 회개의 마음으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예배는 단순한 행사나 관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실제적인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이 하신 것은 예배를 다시 하나님께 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말씀에 따라 하나님 중심으로 경건하게 드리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예배를 회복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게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이 이 부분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신자는 삶이 예배가 되게 살아가야 합니다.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직장에서의 성실함, 가정에서의 사랑, 일상에서의 정직함, 섬김의 자세 등 모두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를 늘 질문해야 합니다. 또한 거룩한 산 제물이 되기 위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 죄의 습관, 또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좀 어렵지요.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죄를 이기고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도록 살아가는 것, 이것이 삶 속에서의 예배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가치와 문화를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에서 정체되지 않게 변화를 이루어 새로워지는 삶을 살라고도 말씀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가야 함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쉽지가 않지요. 그러나 그렇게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 가지 유혹과 또 사단의 방해가 있을지라도 잘 분별해서 이겨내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삶이 예배가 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예배를 방해하는 것을 제거한 후에는요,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온전한 예배라는 것이 어떠한 것일까요? 어떻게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요한복음 4장 20절부터 24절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조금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시면서 참된 예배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예배는요, 장소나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먼저 영으로 드리는 예배란 무엇일까요? 영으로 드리는 예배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드리는 예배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우리의 형식적인 동작이나 행동이 아닌 우리의 내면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려면요, 반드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예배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반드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예배해야 합니다. 또 다음으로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말하는데요. 진리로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예수님 안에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을 한번 같이 볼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드리는 참된 예배를 찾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수동적으로 기다리기만 하는 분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자, 참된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의 형식을 넘어 하나님이 특별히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여기에도 나타난지요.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말씀하신 말씀을 기억하시고 내가 이 예배의 자리에 온 것 또한 하나님의 이끄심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내 의지나 내 감정만을 가지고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준비하신 자만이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 내가 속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자는요, 언약 공동체 안에 있는 자들 가운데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되는 예배자입니다.
사실 우리는 예배드릴 자격이 있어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예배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격 없는 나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값으로 이곳 예배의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내가 잘나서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재미있는 예배, 웅장한 예배, 또 볼거리가 있는 예배를 찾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내 방식대로 드리는 예배, 내 감정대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거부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자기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배하는 자입니다. 결론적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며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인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만 예배하는 삶이 어떠한 삶인 것인지를 알아보았는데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단순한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또 이러한 우리의 결단은 사실 매일매일 새롭게 붙잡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끊임없이 다른 것을 예배하게 만들고 또 예배의 중심을 흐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것을 다짐해야 합니다. 회개와 경건의 삶으로 예배할 것을 다짐해야 합니다. 또 교회에서 예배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가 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세력과 날마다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힘과 도우심으로 싸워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가 이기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만 예배하겠다는 결단은요, 우리뿐만 아니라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도 결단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은요, 아직 어리고 연약합니다. 알게 모르게 사단의 공격도 받게 되지요. 또 세상의 유혹이 우리 아이들을요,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을 방해할 것입니다.
그런 아이들은요, 영적 싸움을 싸울 힘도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기도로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해 주시면서 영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잘 이겨내서 하나님만 예배하는 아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하나님만 예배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